고요. 여군주 데스위스퍼와 인사해라. 너프되기 전. <laughs> 대사 봐. 대사 봐. 대단했다. 너프되기 전. 자, 데스위스퍼는 모든 적 영능이 모든 적 하수인의 생명력이 1이 되도록 피해를 준대요. 그러면은 피해를 주는 거니까 뭘 해야 되지? 아, 뭘 해야 될까? 피해가 1이 되도록 이것도 전사로 한번 해볼게요.
가로시, 그 상대는 여겨주 데스위스퍼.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제 필드 위에 뭐가 있네요.
이게 무슨 소란이지? 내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뭐야? 피해를 받은 상태이면 공격하거나 공격받을 수 없습니다.
나를 도와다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게임을 꺼버렸다. 아, 잠깐만요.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 1코에 순간치유 나올 때까지 재도전한 다음에 순간치유로 끝내버리면 되는 각 아니야? 아니면은 아까 걔가 피가 1 남은 상태에서 공격력 30, 그 다음에 최대 체력이 5였거든. 그러면은 치마, 순간치유 이렇게 두 장 덱에 넣고 시작하면 되겠다.
스산한 한기가 느껴지네요. 따뜻한 이곳으로 들어오세요.
아니 그러면은 그냥 덱 4제덱, 아, 그러면은 그냥 그 뭐야 4제덱 그냥 아무거나 갖다가 카드 그냥 뭐 이런 거 빼고 그냥 순치, 결속의 치유, 그 다음에 <laughs> 침묵, 아니 침묵 걸면은 그거잖아. 피가 달아있어 때릴 수 있다는 거잖아.
뭐야, 잠깐만. 자, 한번 <laughs> 가볼게요, 이렇게. 일단 되게는 게 침묵, 치마, 순간치유, 치마 넣었나? 침묵, 치마, 순간치유, 그 다음에 결속의 치유. 이렇게 넣었고요. 안 나올 수가 없지, 그럼 첫 턴에. 자, 시작해볼게요. 여군주 데스 위스퍼와 인사해라.
여군주 데스위스퍼와 인사해라.
너프되기 전 그대로지.
너프되기 전 그대로지.
너프되기 전 그대로. 너프 됐다는 거, 너프가. 그래. Nerf this.
안두인, 그 상대는 여교주 데스위스퍼.
자, 그러면은 처음 시작했을 때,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란이지?
세 장 다 바꾸자.
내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필요 없어. 자, 확률이 3분의 1인데 안 나왔죠?
나를 구하다오.
그럼 재시작. 재시작 조졌다리.
안두인, 그 상대는 여교주 데스위스퍼.
안두인 그 상대는 데스 위스퍼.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치마 나왔고요.
이게 무슨 소란이지?
이렇게 두 개 집어넣고.
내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한 장 딱 더 나왔으면 좋은데. 얘가 영능 딱 쓰면은. 자, 침묵 걸고 명치 빵!
추악한 자여,
데스위스퍼, 저 데스위스퍼, 저 용을 끝장내라고 했지 않느냐.
<laughs> 야, 씨. 야, 아니.
저주받은 자들의 교단 지도자치고는 꽤나 뜸을 들이는구나.
<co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영능을 써도.
너에게 속삭인다.
<clears throat> 응. 유령검이. 그러면은 유령검이니까 여기다 이걸 바르고 명치 빵!
추악한 자여,
빵! 조졌다. 두 대만 더 치면 끝나지?
신실한 자들이여, 육신의 구속에서 해방하니라.
아, 저 영능 있지 참. 그러면은
악몽만이 남았구나.
아, 저걸로 최대한 많이 죽여놔야 되는구나. 아, 아, 저걸로 최대한 많이 적을 베어놔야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생각을 잘못했네. 아, 도발을 세워서 쟤를 지켰어야 되는구나.
부질없는 짓임을 아직도 깨닫지 못했느냐?
아, 다, 재시작? 아니야. 이번 판 한번 계속 해볼게요.
망자를 불렀는가?
어둠에 걷는 공포. 조졌죠?
어둠이 널 감싼다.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내 턴이 끝날 때 다른 무작위 아군 하수인 하나에게 11 부여. 아, 저거 좋네. 카드가 되게 좋은 거. 잠깐만, 그럼 재시작 한번 해볼게요.
안두인, 그 상대는 여겨주 데스위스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란이지? 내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이렇게 두 개. 일단 기본적으로 두 대는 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두 대 치고 1코, 아, 도발을 허수아비를 넣으면 되겠다. 허수아비하고,
추악한 자요!
표적 허수아비. 표적 허수아비하고, 그거, 저 뭐야, 방패병. 표적 허수아비, 방패병, 그 다음에 2코가 되면은 저걸 할 수 있도록 코스트 낮은 도발들을 막 세워봐야겠다. 그러면은, 나가서, 저 뭐야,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나가서 덱 한번 다시 짜볼게요. 자, 쉽게 쉽게 가야지. 모험 모드잖아. 자, 여기까지는 괜찮고, 마음의 눈 빼고, 수정예언자 빼고, 순치 하나 빠졌네. 순치 두 장 집어넣고, 신의 권능 보호막. 보호막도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암흑의 환영도 그렇고, 고통도 한 장, 두 장 정도는 들고 가죠. 생각 움직이 빼고, 죽음 빼고, 만찬사도 빼고, 공포 빼고, 이렇게 다 빼고 일단 자, 그러면은 부활을 들고 가면 되지. 부활을 들고 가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은 표적 허수아비. 표적 허수아비와 <clears throat> 응? 못 지나간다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도발, 도발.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싹 죽으니까 안 되고. 어우, 황금꿀 보병, 복조기, 안녕 로봇, 죽군도, 아, 죽군은 안 넣어도 되겠다. 어차피 영능 쓰면 피1 되니까 죽군 안 들고 가고, 이거, 수호병. 아, 대기 가득 찼대 벌써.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게 원래 깨보려면은 한번 져보는 것도 중요해. 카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까.
안두인, 그 상대는 여겨주 데스위스퍼.
데스 위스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자, 일단 방패병 고통 집어넣고 부활 갖고 가자.
이게 무슨 소란이지? 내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우, 아. 잠깐만, 드로우를 보고 침묵. 아, 좋았다리.
추악한 자요!
이겼죠, 침묵. 죽음의 속삭임. 그 다음에 동전. 동전하고 뭐하니? 얘 왜 아무것도 안 하니? 아, 잠깐 렉 걸렸나 보네요. 그래, 동전거미. 아까부터 계속 동전거미 하죠. 자, 그럼 표적 허수아비. 안녕 로봇은 다음 턴에 갈게요.
추악한 자요!
아, 안녕 로봇 미리 소환해놓자.
만화가 부족합니다.
오!
리치 왕을 위하여.
첨보가 달려있으면 피해를 1주도록 피해를 받는 그게 안 받아지는구나. 조졌죠?
추악한 자요!
데스위스퍼, 장난은 그만두고 놈들을 제거해라.
자, 이렇게.
대개 신비한 폭발도 없는 것이냐?
이거 죽겠네, 또.
망자를 불렀는가?
잠깐만, 그러면은 부활을 가져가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처음에 가져갈 게, 표적 허수아비,
안두인, 그 상대는 여겨주 데스위스퍼.
침묵, 표적 허수아비, 침묵, 그 다음에 1코 도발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란이지? 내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1코 도발. 순치 나왔죠? 순치 나와도 한 번 공격하면은 끝나는데. 그래, 이거 회복하고 한 번 공격하면 끝나는 거다.
추악한 자, 다시 힘을 얻었다.
침묵이 무조건 나와야 되네. 그렇네, 그렇네. 침묵이 무조건 나와야 되네. 침묵 나왔죠?
추악한 자요!
말하니까 나오는 거 봐.
이야, 저희 좋은데.
자, 이번 판 클리어 갈게요. 조졌죠? 제 3코짜리 하나 소환하려나 보네요.
빛이 너를 인도한다.
야, 대단했다. 자, 고통 있죠? 고통을 받고 방패병 명치 치고 다음 턴.
추악한 자요!
자, 식인굴 도발 없죠? 이런 거. 자, 명치를 치면 클리어.
추악한 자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 아, 대사 한번 보고 녹화 종료할게요. 뭐 나오는지 보고. 카드가 뭐가 나오는지 보고. 아, 팩 하나 주네요.
감히 내 힘으로 날 상대하겠다는 거냐?
내 힘으로 널 상대하겠다는 거냐? 조금만 기다려라. 지난 대회에서 우승한 자의 덱을 가져와서 이 세계에 암흑을 드리워주마.
조금만 기다려라. 지난 대회에서 우승한 자의 덱을 가져와서 이 세계에 암흑을 드리워주마.
어? 대회 우승자의 덱을 가져와서 이 세계에 암흑을 드리워준대. 진짜 대회 우승 덱이 나오는 건가 그럼? 그건 잘 모르겠네. 2주차에 공개되니까 그건 2주차에 확인해 볼게요. 예, 녹화 종료하겠습니다.